아빠 보고 싶어? 아빠 이제 오신대. 아빠? 자, 은서 자. 아, 은서아. 맘마. 아빠? 아빠 오고 있대. 자, 은서야, 맘마. 맘마. 은서야. 어. 응? 아빠? 아빠. 아빠 오고 있대. 아빠 은서 보러 오고 있대. 아빠 퇴근하고 있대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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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언제 와요? 아빠 언제 와? 응. 응. 자, 자. 은서아. 찌 잘 먹네, 우리 공주.